날마다 행복한 묵상 서른세 번째 주, 이번 주에는 우리가 남유다의 선지자인 이사야와 예레미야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일 장입니다. 제가 일부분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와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유다와 예루살렘 관하여 본 계시라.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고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너희의 땅은 황폐하였고 너희의 성읍들은 불에 탔고 너희의 토지는 너희 목전에서 이방인에게 삼켜졌으며 이방인에게 파괴된 같이 황폐하였고 딸 시온은 포도원의 망대같이 참외밭의 원두막같이 에워싸인 성읍같이 겨우 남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우리가 소돔과 같고 고모라와 같았으리로다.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에 대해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자, 이사야서라는 어, 이 이사야 선지자가 어, 선지 활동을 하던 시기에는 약 칠백 년경, 그러니까 칠백이십이 년에 어, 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서 이제 멸망을 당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이 멸망을 시켰던 앗수르라는 나라가 유다, 남유다를 계속 침공해서 이 유다를 괴롭힙니다. 그렇게 괴롭힘을 당하던 앗수르라는 아주 강력한 나라에 의해서 계속 괴롭힘을 당하면서 이 나라가 아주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시절에 이 하나님 말씀을 전했던 선지자가 이사야입니다. 이사야서에서 계속적으로 반복되고 있는 말씀은 하나님이 이 남유다, 이 나라의 진정한 왕이고 또 이 나라를 다스려 가시니까 너희들은 다른 나라를 의지하지 말라. 그러니까 앗수르를 의지하지도 말고 또 어떤 면에서 앗수르와 대적관계에 있는 애굽도 의지하지 말고 그리고 나중에 이 바벨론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라. 아, 이런 메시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하면서 결국 그 하나님께서 어, 준비해 놓으신 새로운 세계가 열릴 것이다 라는 것을 지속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이 이사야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사야서 일 장부터 육 장까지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어, 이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법정에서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 나라에서 지금 하늘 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 내용들을 이사야가 보고 그것으로 기록으로 남기고 있는 책이 바로 이 이사야서 일 장부터 시작했던 육 장까지 계속되는 이야기들이다. 자, 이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죄악들을 계속 열거를 하십니다. 너희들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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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들을 계속 짓고 있다. 특별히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처음엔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칭하고 있으냐면 내 자녀다, 또 내 자식이다, 백성이다, 종자다, 아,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칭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그렇게 칭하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속적으로 계속 죄를 짓는, 아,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결국에 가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뭐라고 하나님께서 칭하고 계시느냐 하면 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므로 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전능자가 말씀하시되 슬프다. 내가 장차 내 대적에게 보응하여 내 마음을 편하게 하겠고 내 원수에게 보복하리라. 이 대적, 원수, 이게 누구냐면 다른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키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자식, 어떤 면에서 자기 백성이었는데 결국은 이들이 하나님을 계속 거부하고 거절하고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안 살지 않고 다른 원수 같은 존재로 살게 되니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다. 하나님의 대적이 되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번 보겠습니다. 황폐한 중에도 남은 자가 있게 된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일 장 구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생존자를 조금 남겨두지 아니하셨더라면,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심판을 하신다고 해서 모두 없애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꼭 생존자, 남은 자를 남겨두십니다. 이 남은 자라는 사상은 아주 중요한 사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다. 끝이다. 아, 그런데 거기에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사람들이 있다. 아, 그리고 그 남겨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새로운 어, 세상이 시작된다. 새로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된다. 아, 이게 우리가 이제 믿는 부활의 신앙입니다. 부활이라는 것은 뭡니까? 세상 사람들 보기에 죽었다, 끝났다, 아무것도 없다. 아, 그런데 하나님은 거기에 또 다른 시작을 할 수 있는, 시작할 수 있는 그 무엇을 남겨두십니다. 그래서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세상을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에게는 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끝은 어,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끝이 없다. 그리고 하나님 분명히 거기에 또 다른 가능성과 또 다른 세계를 열어놓으신 그 무엇이 있다. 아, 그래서 우리는 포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는 너무 걱정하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 앞뒤 위아래가 다 막혀도 여전히 하나님 남겨놓으신 그 무엇이 있다. 아, 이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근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하나님은 왜 이들의 제사와 기도를 받지 않으십니까? 하나님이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일 장 십삼 절에 오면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불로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물을 받지 않습니다. 어, 예배도 받지 않습니다. 또 기도도 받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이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이 모든 것들이 가증스럽다. 아, 그 말입니다. 내가 견딜 수가 없다. 왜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까? 아, 이들이 왜 제사를 드립니까? 왜 제물을 드립니까? 무슨 기도를 드립니까? 그들은 이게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 원하시는 나라로 자기의 나라가 자기의 삶을 살겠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위한 그런 제물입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기도입니다. 아, 자기 마음대로 하는 예배입니다. 이게 다 자신들을 위한 그런 예물과 제사와 또 기도인 거죠. 그래 하나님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하나님은 자기들의 욕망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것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예배와 기도와 이 제물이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도구가 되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아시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견딜 수가 없다. 아, 이게 여러분 우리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이렇게 할 수 있다. 아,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존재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아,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제사를 드리면, 아, 또 내 제물을 드리면, 이렇게 기도를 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어떤 면에서는 가지고 놀고 있는 모습이 바로 이 이스라엘의 모습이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의 그런 것들이 견딜 수가 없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들에게 뭘 요구하시느냐? 십육 절과 십칠 절에 보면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악한 행실을 버리고 행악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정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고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우리 일상의 삶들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것을 해라. 아, 그게 내가 기뻐하는 제사고 기뻐하는 예배고 기뻐하는 기도다.
이 하루를 살아가시면서도 우리 모두의 삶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는 우리가 가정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가정에서 무엇보다도 이런 신앙적인 영적인 대화가 계속 이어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혹시라도 여러분 자녀들 중에 신앙생활 하고 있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이 있다면 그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하신 말씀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실제에서 하나님의 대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 이 하루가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